여러분, 모처럼 여행 갔는데 이가 아파서 현지 음식을 제대로 맛보지 못하면 얼마나 속상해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넘어가면 관광버스 한 대마다 한 명 정도는 꼭 있을 정도로 흔한 일이에요. 즐거운 여행에서 치아가 좋지 않아서 산의 진미를 쌓아두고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오면 얼마나 안타까워요. 잘 먹는 게 건강 챙기는 거라고 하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먹는 것이 더 중요한 만큼 치아 건강에 더욱 신경 써야 해요. 오죽하면 치아 건강을 오복에 빗대어 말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치아 건강의 핵심인 잇몸병 확실히 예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알고 실천하면 어떤 음식이 나와도 걱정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삼 분입니다. 잇몸병 확실하게 예방하는 방법. 잇몸병이 생기는 원인은? 많은 분들이 치아 건강이 중요하다고 말하면 충치를 떠올리는데요. 그런데 치아를 지탱해주는 잇몸이 사실은 더 중요해요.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잇몸이 아파서 먹기가 힘들었다거나 이가 시려서 찬물을 못 마신다거나 또 붓거나 피가 나는 증상이요. 이건 치아의 문제라기보다는 잇몸의 문제로 흔히 풍치 또는 치주염이라고 불러요. 이런 풍치의 대표적인 원인은 치석으로 과도하게 쌓인 치석은 잇몸에 염증을 일으켜요. 이 염증이 잇몸과 치아 주위에서 심해지면 통증, 시림, 붓기, 출혈 등으로 나타나고요. 이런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결국 치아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잇몸 관리 방법은 꼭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효과 확실하면서도 실천하기 쉬운 방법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 잇몸병 확실하게 예방하는 방법. 첫 번째, 침을 뱉지 말자. 침을 습관적으로 뱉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동의보감에서는 어떤 사람이 습관적으로 침을 뱉어 몸이 마르고 허약해졌으나 침 뱉기를 멈추고 침을 삼키기 시작한 뒤로 몸에 윤기가 흐르고 건강을 되찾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침은 윤활작용, 항균작용, 세정작용을 하기 때문에 음식물이 잘 섞이게 하고 입안을 청소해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구강 점막과 치아를 보호해요. 침에는 소화효소, 칼륨, 인 등 다양한 영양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침을 뱉지 않고 삼키면 사람의 정기가 보존돼 얼굴에 광택이 나면서 장수한다고도 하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어들면서 입이 마르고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침 분비가 부족해지면 일단 입냄새가 많이 나죠. 또 치아 건강과 잇몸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그리고 이게 심해지면 음식 삼키기도 힘들어지고 말하는 것조차 불편할 수 있어요. 침 분비를 늘리는 방법으로 구강체조를 하면 도움이 되는데요. 구강체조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입을 벌리고 닫는 운동으로 아 소리를 내며 입을 천천히 벌린 뒤 다시 닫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해주세요. 두 번째는 혀를 움직이는 운동으로 입을 크게 벌린 채 혀를 내밀어 입술의 위, 아래, 좌우를 누르듯이 혀를 돌려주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해주세요. 세 번째는 입술 주위 근육 운동으로 입안에 공기를 넣어 부풀렸다가 다시 오므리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해주세요.
네 번째는 침샘 자극 운동으로 입술 안쪽에 혀끝을 대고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강하게 누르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해주세요. 이 네 가지 구강체조를 주 이 회씩만 진행하면 침 분비가 늘어나서 충치와 잇몸질환 예방은 물론이고 소화장애 해결에도 효과적이에요. 잇몸 건강 지키는 방법 두 번째, 빡빡 문지르는 양치질은 그만. 음식을 먹고 난 후 바로 양치하는 것이 잇몸 건강을 위해서는 가장 좋은데요. 양치질은 열심히 하지만 아직도 제대로 양치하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양치를 할 때 칫솔을 꼿꼿이 세워 빡빡 문질러 닦아야 제대로 닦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잘못된 방법이에요. 이러한 잘못된 칫솔질은 음식물 찌꺼기와 플라그를 충분히 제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치아 표면을 마모시키거나 잇몸을 붓고 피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치주질환은 치아 뿌리와 잇몸 사이에 세균이 쌓이면서 시작되는데요. 따라서 잇몸과 치아 관리를 잘하려면 그 부위를 잘 닦는 것이 중요해요. 올바른 양치질은 잇몸까지 닦는 건데요. 잇몸 부위를 마사지하듯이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를 쓸어 올려 닦는 기분으로 칫솔질을 해야 제대로 닦는 거예요. 그래서 거친 칫솔모보다는 부드러운 칫솔모를 사용해야 치아 마모를 예방하고 잇몸까지 건강하게 닦을 수 있어요. 잇몸까지 생각한 칫솔질 방법은 칫솔을 치아와 잇몸 사이에서부터 위로 쓸어 올리거나 아래로 쓸어 내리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칫솔질을 해주세요. 잇몸병 확실하게 예방하는 방법 세 번째, 소금물 가글을 하자. 치아와 잇몸 건강을 위해서 우리 선조들도 소금물로 양치를 하셨는데요. 소금물로 양치나 가글을 할 경우 소염, 살균작용으로 잇몸병을 예방해주면서 치태가 쌓이는 것을 줄여줘 풍치 및 구강질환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치과에서 사랑니 발치나 수술 중에도 정제된 소금물을 사용하는데요. 소독 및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잇몸에 통증이 있을 때도 소금물로 가글을 할 경우 짧게는 삼, 사 일, 길게는 이 주 안에 통증이 사라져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소금만 많이 넣으면 되는 건 아니고요. 가글에 사용하는 소금물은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농도가 가장 적합해요. 이때 사용하는 소금은 특히 치아 건강에 좋은 죽염을 권장드리고요. 소금물 가글은 취침 전에 해주면 가장 좋은데요. 가글 방법은 물 백 밀리리터에 죽염을 일에서 삼 그램 섞어서 가글을 해주세요. 소금물을 입에 머금고 천천히 입안 전체를 굴리듯이 가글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목도 상하좌우로 돌려가면서 골고루 가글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가글 후 입안이 짜다고 바로 물로 헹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제대로 효과를 보기 어렵거든요. 당장은 짜더라도 잠시만 기다리면 괜찮아지니 따로 헹굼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런 짠 느낌이 영 불편하시다면 최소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해주시고요.
잇몸병 확실하게 예방하는 방법 네 번째, 비타민씨를 채워주자. 잇몸 건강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는 비타민씨예요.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잇몸에서 피가 나고 입안이 건조해지고요. 이를 계속 방치할 경우에는 잇몸이 비대해지면서 궤양이 생기기도 해요. 이런 경우 잇몸 수술을 하거나 치아를 뽑아야 하는 경우도 생기게 되거든요. 또 잇몸 아래 뼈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비타민씨는 골세포가 콜라겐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인데요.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콜라겐 형성이 감소되고 결과적으로 잇몸뼈의 두께가 감소하게 되는 거죠. 평상시 잇몸이 안 좋아서 피가 난다거나 치주질환이 자주 생긴다면 비타민씨 부족일 수 있어요. 그래서 치아와 잇몸 건강을 위해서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드셔주시면 좋은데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은 브로콜리, 피망, 키위, 딸기, 양배추, 케일, 오렌지, 자몽 등이 있어요. 잇몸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품을 자주 드셔주세요. 지금까지 건강하게 잇몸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치아 관련 문제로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아지잖아요. 하지만 잇몸 관리법만 꾸준히 실천하면 치과에 갈 일은 없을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매일 삼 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늘 행복하세요.